마커스, 듀스만, 아우디 CEO와 아우디 A6 아반트 이트론 콘셉트 아우디 제공. 아우디가 차량용 반도체 공급난 등 부품 수급 문제에도 지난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올렸다. 아우디는 17일 현지시간 연례 기자간담회에서 지난해 영업이익이 7조 4천억 원, 54억 9천 8백만 유로로 전년 대비 114.0 얻었다고 발표했다. 아우디 역사상 가장 많은 연간 영업이익이다. 매출액도 전년 대비 6.2? 가한 71조 1,500억 원 530억 6,800만 유로로 집계됐다. 아우디 관계자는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을 타개하기 위한 적극적 공급망 관리와 엄격한 원가 규정 외에도 가격 포지셔닝과 높은 잔존 가치, 람보르기니와 두카티 등의 양호한 실적 등이 실적 호조를 이끌었다고 설명했다. 아우디의 전기자동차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은 컴팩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전기차 큐퍼, 이트론 21098대와 만 아우디 이트론 GT 콰트로 6896대였다. 정작 지난해 아우디의 차량 판매 대수는 168만 512대로 전년 2020년 169만 2773대 대비 0.7 없다. 올해 실적에는 람보르기니와 두카티 외에도 벤틀리 합병에 따라 벤틀리 판매 실적도 포함됐다. 아우디는 올해 반도체 공급 상황은 다소 개선되겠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은 <laughs> 아직 주